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상상소월래 한국경제TV 주식창 최영동 고수입니다. 자, 오늘은 마감 시황 시간입니다. 마감 시황을 들으시기 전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마감 시황은 상당히 좀 의미 있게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 수목금인가요? 수목금 뭐 연일 빠지면서 참 시장을 흔들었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는 종합주가지수는 플러스 0.89% 3246.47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는 플러스 0.55%가 상승한 1034.64포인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일단은 뭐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에서 양시장 다 반등 흐름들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뭐 기술적인 부분들 뭐 만족스럽게 좀 끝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자, 일단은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경기 회복이죠. 예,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, 그 다음에 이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. 유럽 주요 증시도 마찬가지로 상승 마감을 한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력들이 오늘 우리나라 증시, 코스피 시장, 코스닥 시장에 오전부터 강하게 반영이 되는 그런 흐름들로 좀 보여줬습니다. 3227.51포인트에서 장 출발이 이루어졌고요. 시가를 저점으로 해서 장 초반서부터 굉장히 좀 빠르게 좀 진행이 되는 흐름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당일 고가로는 3251포인트까지 올라갔다가 오후장 들면서부터는 약간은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오면서 3246.47포인트로 마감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뭐 분봉상의 흐름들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이렇게 고가에서 계속적으로 좀 등락을 보여주면서 유지가 되고 있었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상당히 오늘 하루만 놓고 보자라고 하게 되면 안정적인 흐름들이 좀 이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지난 3거래일 동안 하락 피로감을 어느 정도는 좀 회복해주는 흐름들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주요 이슈들을 좀 보시게 되면 중국 인민은행입니다. 0.5%의 지준율이죠, 지준율. 발음이 왜 이러죠? 예, 지준율 인하 소식들이 좀 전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경기 회복 기대감 등의 미증시 사상 최고치에 대한 경신 소식들이 시장을 좀 끌어올린 흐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와 더불어서 미국의 연준이죠. 예, 통화정책 보고서를 통해서 나타난 경기에 대한 자신감, 그리고 금일 발표된 우리나라 7월 1일서부터 10일까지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14%가 증가한 150.80억 달러, 기록한 점도 증시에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게 아닌가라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에 대한 현선물 부분이 상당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외국인들이 오늘 372억 정도 순매수가 좀 들어왔고, 선물 쪽에서는 한 7,600계약 정도가 순매수가 좀 잡혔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수까지 유발을 좀 시켰다라는 거. 그리고 기관들 같은 경우도 한 2천억 정도 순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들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저가에서, 그러니까 저가 매수가 좀 들어왔던 부분들이 일반적으로 개인 쪽이 아니고 외국인과 기관 쪽에 대한 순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 상당 부분 하루 이어지는 상승 부분들에 대한 가장 의미 있는 부분들을 좀 찾자라고 하게 되면 뭐 뉴욕 증시도 중요할 거고요, 유럽 증시도 중요할 거고, 중국의 지준율 인하도 분명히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우리나라의 당면 과제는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네, 그런 부분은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편 금일이죠. 0시 기준으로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1,100명입니다. 팬데믹 이후에 일요일 최다 기록을 했다라는 부분들, 그리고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엿새 연속 네 자릿수 확진자 수를 좀 보여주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해외 쪽과는 <laughs> 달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델타 변이와 관련된 스토리들이 좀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좀 남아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차 대유행이 비수도권으로 확산되는 그러한 경향을 보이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는 델타 변이, 그러니까 지난주 한 주 뭐 피크 아웃이라든지 델타 변이라든지 그리고 피크 아웃으로 인한 경기 둔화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시장에 대한 노이즈 부분들이 아직은 걷히지 않았다. 국내 증시로서는 델타 변이라는 부분들이 아직은 좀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항상 주가가 밀릴 때 이러한 이제 악재 요소들이 튀어나오면서 주가를 밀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항상 매매를 하실 때 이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같은 시간대에 열리는 일본, 대만, 중국, 홍콩 뭐 다 할 것 없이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러한 이제 그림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중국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중국 쪽 같은 경우도 0.67% 좋은 흐름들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대만 가권 같은 경우도 0.87%의 좋은 흐름들을 좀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지난주에 있었던 뉴욕 증시에 대한 상승 부분들이 전반적인 아시아 증시에까지 다 영향을 좀 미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수급 부분들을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뭐 아까도 수급 부분들을 좀 체크를 좀 해드리긴 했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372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요. 그 다음에 기관들이 2182억 정도의 순매수가 좀 들어왔고, 선물 쪽으로 넘어가서 좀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7600계약 순매수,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5100계약, 그리고 기관들 같은 경우 한 2500계약 정도 순매도를 때렸기 때문에 선물시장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포지셔닝을 좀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환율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전거래일 대비 2.1원 하락한 1147.0으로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국고채 3년물 금리 자체는 전일 대비해서 0.9bp 상승한 1.38% 마무리가 됐고요. 10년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좀 하락을 했어요. 1.1bp 하락한 2.022%를 기록을 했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미국의 채권금리의 하락 부분들하고 거의 유사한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종목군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주요 종목군들 되게 재밌어요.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앞서 언급드렸듯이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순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뭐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었는데, 프로그램 매수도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어요. 오늘 프로그램 매수 쪽에서 상당 부분 또 뒷받침해주는 수급을 보여줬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대다수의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상승을 했다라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거기서 좀 특이하게 눈여겨볼 만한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현대차, 기아차, 현대차와 기아차에 대한 상승 흐름들이 좀 눈여겨볼 만할 것 같아요. 1.77%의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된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5월달, 6월달에 대한 박스권 하단 부분들은 깨진 않았다라는 거. 그리고 수급 부분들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기관 쪽에서 48,000주 정도가 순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이어서 일단은 외국인들은 아직까지는 현대차, 기아차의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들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기관 쪽에서에 대한 순매수, 그리고 투신권, 그리고 금투 쪽에서의 물량들이 상당히 좀 잘 유입이 되면서 지수 상승 대비 현대차와 기아차에 대한 모습들은 선방을 좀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기아 같은 경우도 잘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. 기아도 플러스 1.98% 마찬가지죠. 6월달에 대한 저점, 그리고 4월달에 대한 넥라인 자체를 하향 이탈시키지 않고 상승을 좀 만들어내준 상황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좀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부분들, 그리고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들이 좀 반영이 되고 실적을 컨센을 좀 맞춰준 상태에서 하반기에 대한 실적 부분들이 좀 기대치가 반영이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주가는 생각보다 좀 잘 올라갈 가능성 염두하시면서 좀 볼만한 형태들을 만들어냈다. 그리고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도 잘 올라왔던 것 같아요. 예, 현대모비스도 1.63%의 저점 구간에서에 대한 양봉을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고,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들 만들어주는 그림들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. 근데 좀 하락한 종목들도 좀 있습니다. 삼성 SDI가 조금 좀 아쉬워요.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전반적으로 양봉을 좀 보여줬는데 삼성 SDI는 시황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. 시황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부분들이 좀 있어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쉬어가는 그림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0.82%로 마무리가 됐고요. 그 다음에 LG화학이 실적 발표해준 이후에 조금 올랐다가 LG전자죠. LG전자. LG화학이 아니고 LG전자인데 LG전자가 실적 발표해준 이후에 시장에서 상당히 좀 괜찮은 흐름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하지만 지난주 수목금에서 많이 밀렸고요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0.31%에 대한 하락 부분들로 좀 마감이 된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60일선을 하향이탈시키게 되면 생각보다 좀 실망 매물이 좀 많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업종지수로 넘어가서 우리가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코스피 쪽에서에 대한 업종지수를 놓고 보게 되면 일단은 건설업에 대한 움직임들이 상당히 좀 잘 나왔어요. 건설업 등락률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건설업이 상당히 좀 잘 나왔습니다. 업종 구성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 뭐 대다수의 중소형 건설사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데 건설업이 한 2%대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은행 같은 경우가 한 2%대에 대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고, 그 다음에 섬유의복이 오랜만에 올라왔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주에 수목금 관련해가지고 reopening 관련 종목군들이 상당히 재미가 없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reopening 관련된 종목군들까지 움직였고, 그 안에서 의류 소비에 대한 기대치들이 발생이 되면서 뭐 상당 부분 좋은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. 특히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은 뭐 화승엔터 정도가 되지 않을까? 네, 생각이 좀 들어요. 화승엔터프라이즈가 4.86% 좋은 흐름들로 좀 만들어졌고, 단기에 double bottom을 만들어주면서 과연 reopening과 관련된 종목군들이 이 지점에서에 대한 지지가 확인이 돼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화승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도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. 예, 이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서 좀 볼만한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, 그리고 전반적으로 은행업종에 대한 움직임들도 되게 좋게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은행업종에 대한 움직임들도 상당히 좀 좋게 나왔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은행업종을 우리가 꼽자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은행업종 중에서는 뭐 하나금융지주라든지 뭐 KB금융이라든지 뭐 BNK 지방은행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제주은행에 대한 움직임들도 상당히 바닥권에서 잘 올라오는 그런 그림들을 좀 보여줬고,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거래량들이 어느 정도 좀 실리면서 그동안에 대한 하락 부분들을 좀 만회를 하는 흐름들로 좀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수가 또 상승을 하다 보니까 금융주들에 대한 움직임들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금융투자, DB금융투자, 그리고 키움증권도 일단은 반등에 대한 기틀들을 좀 만들어냈고요. 그 다음에 현대차증권, 메리츠증권에 대한 움직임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험업종도 마찬가지로 DB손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 뭐 움직임들이 상당히 좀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지금과 같이 10년물 금리 자체가 상승을 했다가 꺾이는 과정에서도 여전히 높은 수준의 금리를 유지를 해주고 있다 보니까 금융주들도 오늘자 같은 경우 반등에 대한 흐름들이 이어졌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될 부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운송 장비 쪽 같은 경우는 앞서 언급드렸듯이 현대차, 기아차에 대한 주가 흐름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1.58%로 마무리가 됐고, 그 다음에 뭐 전기가스도 1.34% 상승 마감을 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가치주도 괜찮았었고 경기 민감주 쪽도 괜찮았었고, 그리고 그동안의 피해주라고 한동안 좀 고생을 했었던 뭐 여행업종에 대한 주가 흐름들도 상당히 조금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뭐 하나투어라든지 뭐 참 좋은 여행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도 지금 플러스권으로 잘 마무리가 된 상황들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좀 잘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이따가 좀 코스닥 종목군들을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좀 확인해야 될 텐데, 코스닥 쪽에 대한 움직임들도 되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자, 코스닥 흐름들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좋은 여행도 2.54 정도 잘 진행이 됐고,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로 좀 넘어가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게 되면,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코스닥 지수도 0.55%의 좋은 흐름도 좀 보여줬고, 뭐 상승을 했었던 이유들은 똑같습니다. 지난 금요일날 뉴욕 증시에 대한 상승 부분들로 인해서 코스닥 그동안에 좀 눌려 있었던 IT 종목군들에 대한 반등 흐름들 나와줬었고, 반도체 장비, 소재, OLED 관련된 장비와 소재들까지 움직였었던 부분들 눈여겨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시총 상위 쪽에 대한 움직임들은 상당히 좀 잘 나왔던 것 같은데, 일단은 스튜디오 드래곤이 그동안은 좀 쉽지 않게 움직이다가 오늘 0.75%의 상승 흐름들로 좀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쪽으로는 되게 재미있는 종목이 있어요. 후성이죠, 후성. 3.93. 제가 지난 종목 이야기를 브리핑을 해드렸을 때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군들을 좀 잘 검토를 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, 그 중에 하나의 종목이 후성이었습니다. 후성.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까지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후성에 대한 주가 흐름들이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잘 들어온 것 같아요. 외국인들은 14만 주 정도 매도가 좀 나오긴 했지만 기관들 같은 경우 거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. 52만 주 순매수가 좀 들어온 상황들이기 때문에 과연 후성이 보여줄 수 있는 중국 시장 내에서의 중국 전기차에 대한 점유율 부분들, 아 점유율이 아니죠. 뭐 신규 출시? 그리고 전기차가 그동안의 가솔린 시장에서에 대한 점유율 자체를 좀 높여갈 수 있는 부분들이 올해 하반기에 좀 나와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직간접적으로 후성 같은 종목군들은 더 추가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들이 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테마적인 흐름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오늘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되게 재밌게 잘 나왔어요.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되게 잘 나왔습니다. 메타버스 관련된 섹터군들을 한번 한 종목 정도 한 섹터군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, 일단은 요거를 좀 올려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짜잔. 저 보이시나요? 이거? 네, 이거 보이십니까? 메타버스? 이거 섹터인데요. 옵티시스가 오늘 10%, 그 다음에 이제 코세스가 플러스 5%, 그리고 선익시스템이 갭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30,500원, 10%대에 대한 상승. 그 다음에 엔텔스도 21%, 그 다음에 이제 YJM 게임, 그 다음에 동아 엘텍이라든지, 그리고 덱스터라든지, VFX, 뭐 이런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당히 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에 좀 재미가 없었던 반도체 장비 쪽, 그 다음에 이제 OLED 장비 쪽 중에서도 HB 테크놀로지 이런 애들도 발빠르게 좀 움직였고요. 그리고 LG디스플레이는 일단은 뭐 코스피 종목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대장 성격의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오게 되면 코스닥의 하부에 걸려있는 장비 쪽이라든지 소재 관련된 종목군들이 되게 좋은 흐름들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오늘 좀 눈여겨볼 만한 IT 쪽에서는 LG디스플레이, 그리고 하부에 걸려있는 뭐 LG이노텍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 DMS라든지 뭐 동진 세미캠이라든지 이런 쪽들, 그 다음에 뭐 TPC라든지, TPC는 요거는 좀 뭐 별개 이야기긴 하지만 어찌됐든 뭐 테스와 관련된 종목군들, 뭐 이런 종목군들이 전반적으로 좀 잘 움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서 언급드렸듯이 메타버스 관련해서 움직였던 부분들이 뭐 게임주에서도 좀 영향을 미치면서 움직였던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코스피 시장과 더불어서 좀 올라줬어야 되는 자리에서 잘 올라온 그런 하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뭐 오늘 전반적으로 마감 시황을 정리를 했다라고 해서 내일 시장도 이러한 흐름들이 나올지 여부는 좀 체크를 하셔야 되긴 하겠지만, 기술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는 올라와 줘야 될 자리, 그리고 밀리지 않았었어야 되는 자리에서 좋은 양봉 흐름들을 좀 만들어내줬고요. 그리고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틀들을 좀 만들어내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난주 수목금을 통해 가지고 가격적인 부분들, 그러니까 value에 대한 부담감들은 상당히 좀 많이 거쳤습니다. 그리고 하반기 피크 아웃에 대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와줬었던 부분들로 인해서 지수가 좀 하락을 했다, 영향을 받았다라고 하게 되면 이러한 경기 둔화 스토리들이 Fed, 그러니까 연준이죠. 연준 쪽에서 그동안 약간은 좀 매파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시장의 노이즈를 좀 많이 발생을 시켰다라고 하게 되면 이 시장에서에 대한 피크 아웃들로 인해서 연준의 매파적인 스탠스 자체가 비둘기파로 다시 선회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들도 좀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너무 시장을 지난주 하락 부분들로 인해서 너무 크게 압박을 받지 말자. 크게 압박을 받지 말고 전반적으로 오늘자에 대한 양봉 그리고 내일자에 대한 양봉 흐름들이 나와줬을 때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스탠스가 오늘과 같은 흐름들이 좀 나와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동안에 좀 많이 밀렸었던 경기 민감주, 성장주들에 대한 흐름들로 시장은 순환매가 빠르게 돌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항상 꼭 기억을 하시고 오늘 코스피, 코스닥 마감 시황 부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 내일 시장을 대비를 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오늘 시황 전략을 컨텐츠를 올려드리니까요. 항상 저의 상상수월래입니다, 여러분들. 항상 제 컨텐츠를 들으시게 되면 강강수월래 모든 이가 정말 즐겁게 항상 그리고 유쾌하게 민속놀이 하듯이 상상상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방으로 그리고 우리 유튜브 채널로 만들 테니까요. 항상 들어와 주시고요. 오늘 마감 시황 어떻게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내일 이 시간에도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아시죠 여러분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